이천이십오 년 시월 육 일 월요일 추석인데요. 오전 여덟 시입니다. 저는 블록미디어의 제임스 정 기자입니다. 자, 추석 연휴 잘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어, 요일로 따지면 오늘 월요일이니까 평소와 같았으면 제이제이 크립토 라이브를 이제 할 시간인데 어쩌다 보니까 또 제가 기습 라이브를 하게 됐네요. 주말 사이에 비트코인이 십이만 오천 달러를 터치하고 지금 십이만 삼천 달러대를 기록하고 있죠. 그래서 이 얘기를 뭐 이렇게 기록으로 남겨놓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laughs> 제가 어, 라이브를 또 하게 됐습니다. 연휴 잘 보내고 계신가요? 근데 이제 비가 오네요. 부슬부슬. 그래서 오늘 송편도 먹고 성묘 가실 분들은 가시고 이래야 되는데, 아, 이게 참 그 날씨가 도와주질 않는데, 근데 그것만 빼고는 뭐 다 좋은 것 같습니다. 시장 상황도 아주 훌륭하고. 그래서 오늘은 추석 랠리, 추석 뭐 특집이랄 것까지는 없고 간밤에 있었던, 주말에 있었던 이제 비트코인 가격 오른 거에 대해서 정리를 좀 해야 되겠다. 그래야만 이제 연휴, 이번 주 내내 연휴, 이거 빨간 날이잖아요. 그래서 정리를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서 비트코인 사상 최고 십이만 오천 달러, 십 년간 이어질 이 디베이스먼트 트레이딩, 이 좀 말이 어렵습니다. Debasement, 요 말이 이제 외신들 사이에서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정리하는 차원에서 라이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육 일 오전 여덟 시 이 분이네요. 아니, 저는 뭐 그렇다 치고, 저는 이제 이걸 기록으로 남겨야 되는 사람이니까 기자로서. 근데 이 시간에 그 추석 연휴, 추석 당일날 제 라이브를 듣고 계신 여러분들은 도대체 뭐예요? <laughs> 왜, 아니 뭐 성, 송편 그런 거 만드시고 이렇게 차례상 준비하고 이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뭐, 뭐 하시는 거예요 도대체? 자스민님, 천마님, 은인정님, 배진용님, 제이제이님, 영매님, 이렇게 기습적으로 하고 있는 라이브에도 이렇게 들어와 주셔서 크립토코리아 외쳐주고 계시네요. 감사합니다. 자, 뭐 각설하고, 자, 비트코인 가격이 지금 추석날 아침 월요일 십이만 삼천 달러 선이고요. 주말에는 이게 십이만 오천 달러를 넘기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계속 제가 주시하고 있었거든요. 그 이제 외신들 뭐 월스트리트 저널이나 또 블룸버그나 계속 이제 관련 기사가 조금씩 나오는데, 이게 주말이어가지고 그게 이제 큰 적은 아니고, 지금 이제 미국에서 가장 큰 뉴스는 가자지구 평화협정 얘기예요. 트럼프 대통령이 이스라엘하고 그 하마스를 양쪽을 다 압박을 해가지고 평화를 만들도록 강제하고 있어서 그게 이제 가장 큰 이슈고, 그 다음에 미국 연방정부 셧다운 요런 얘기, 요거는 이제 오늘 방송과도 관련이 있습니다만, 연방정부 셧다운이 이제 가장 큰 뉴스고 뭐 이래요. 어쨌든. 근데 이제, 어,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치 기록한 거는 상대적으로 미국의 이제 대형 언론사들은 그렇게 비중 있게 다루고 있지는 않습니다. 일단은. 근데 이제 배경이 되는 게 이제 debasement라고 하는 건데, 이게 이제 화폐 가치가 떨어지는 거에 대한 그것을 대비한 어떤 투자, 이런 차원에서 영어로 debasement라는 얘기를 씁니다. 그러니까 화폐 가치가 떨어진다는 뜻인데, 그럼 화폐 가치가 떨어지는 거하고 무슨 관련이 있냐? 비트코인 가격의 상승이 이제 이게 지금 지난 일 년, 어, 지난 삼 년간 비트코인 가격의 상승을 보고 계신데요. 출렁출렁. 여기 이제 오만 달러 선이 여기였고, 그 다음에 트럼프 대통령이 되면서 이게 십만 달러를 돌파하죠. 그리고 이제 마침내 십이만 오천 달러까지 올라가서 어, 연-, 예를 들면 십오만 달러 간다, 뭐 이십만 달러 간다, 이런 얘기가 막 나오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지난 삼 년간의 모습이. 근데 이거에 대한 그 논리로 나오는 것이 디베이스먼트 트레이딩인데, debasement라고 하는 거는, 음, 달러의 가치가, 이거, 이거는 이제 유, 비트코인과 유에스디니까 달러의 가치가 떨어진다는 거를 전제로 하는 건데, 달러의 가치가 그러면 어떠했느냐? 지난 삼 년간 달러의 가치는 이렇게 출렁출렁출렁 했어요. 이게, 어, 월스트리트 저널의 달러 인덱스인데 이렇게 출렁출렁출렁 했는데 이게 여기 와 있잖아요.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하자마자부터 시작해가지고 어, 달러 가치가 이렇게 쭉 내려갔는데, 지금 이게 보시면 삼 년간 차트를 놓고 보면은 어떤 그 바닥권에 와 있죠. 지금 거의 바닥을 살짝 뚫기도 했는데 바닥권에 와 있잖아요. 그래서 어, 미국의 달러 가치가 전체 그 인덱스로 만든 달러의 가치가 지금 바닥권에 와 있는데, 이게 더 내려갈 거냐에 대한 갈림길에 서 있어요. 그래서, 어, 이게 아주 역대급이거든요. 달러의 가치가 떨어지고 있는 게. 어, 어느 정도 역대급이냐면은 이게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최근까지, 에, 일월부터 현재 시월까지 달러 인덱스를 다 그려본 거예요. 쫙 이제 매년에 칠십일 년부터 시작해서 쭉 그랬더니 지금 이게 가장 낮아요. 지난 오십 년간, 그죠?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시작했으니까 오십 년, 어, 아니지. 그쵸. 오십 년간, 어, 그림을 그려보면은 달러가 이렇게 낮은 적이 없거든요. 이게 천구백칠십삼 년 이후에 가장 그 달러가 약해요. 그래서 얘가 여기를 이 바닥권을 건드려서 달러 인덱스가 더 떨어지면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이냐에 대한 공포감이 있는 거예요. 그거에 대한 그 대비책으로서의 투자가 뭐냐? 그게 debasement trading이거든요. 달러가 그럼 뭐 이렇게 떨어지느냐? 그건 뭐, 뭐 우리가 얘기 많이 했죠. 그러니까 미국의 쌍둥이 적자, 무역 적자, 재정 적자 뭐 그런 것도 있고, 미국 자체가 지금 어, 정치적으로도 그렇고 사회적으로도 그렇고 굉장히 unstable한 상태고, 그런데도 주식시장은 좋으니까 이상한 건데, 여하튼 달러 자체는 지금 이 바닥권에서 더 내려갈까? 더 내려가면 어떻게 되지? 야, 이거 좀, 음, 돈의 가치가 이렇게 떨어진다면 곤란한데 금을 사자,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런, 그런 어떤 그 반영이 금 가격의 상승으로 이어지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지난, 어, 일 년간 금 가격이 이렇게 쫙 올라간 건데, 그럼 도대체 금, 이 debasement trading이 오, 이번에만 나타난 현상이 아니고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천구백칠십삼 년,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팔십 년대 사이에 그 이러한 현상이 나타났거든요. 한번. 그게 이제 요 그림입니다. 그래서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어, 작년까지 금 가격을 그려본 건데요. 그러면 지금 우리가 논의하고 있는 debasement trading의 시점이 여기거든요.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팔십 년대 사이의 요 가격. 그러니까 금의 역사를 보면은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팔십 년대 사이에 이렇게 쫙 가격이 올라갔다가 한 아주 긴 기간 동안 이렇게 횡보를 해요. 횡보를 하다가 이천 년대, 이천삼 년도부터 금을 이티에프로 만들면서 다시 이렇게 뛰어오르거든요. 금 가격이. 그리고 또 좀 조정을 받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여기 사이에 이제 코로나 팬데믹도 끼어 있고 이런 건데. 그러면 지금 요 국면인데 debasement trading 할 때 얘기는 요 국면이거든요. 달러의 가치가 아주 안 좋아, 안 좋을 때의 얘기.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팔십 년대 사이에 요, 요 상황. 그러면 요 상황이 어땠느냐만 잘라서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됩니다. 여기가 천구백칠십 년이거든요. 그리고 지금 달러의 가치가 추락을 한 게 천구백칠십삼 년 이후에 가장 안 좋은 상태거든요. 지금 현재 달러의 가치가. 그러면 이제 여기에요, 여기. 그 무렵이. 그럼 이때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달러가, 어, 금, 이거 금 가격을 보고 계신 건데, 이 금 트레이딩이 십 년을 갑니다, 여러분. 천구백칠십 년부터 시작을 해갖고 여기가 칠십오 년인데요. 그 다음에 좀 조정을 받다가 여기가 지금 천구백팔십 년대로 쭉 넘어가거든요. 그러니까 금의 전성시대가 십 년을 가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른바 debasement trading이라고 하는 거가 그냥 단기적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요. 적어도 십 년은 갔어요. 천구백칠십 년대에서부터 팔십 년대까지. 그리고 나서 여기 피크를 찍고, 여기가, 여기를 피크를 찍고, 그게 여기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금이 한동안 조용해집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비트코인이나 금 가격의 상승이요. 이거요. 금의 상승. 그 다음에 달러 인덱스가 지금 바닥에서 막 기고 있는 거. 이게 무너져 내릴 수도 있, 있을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어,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없었던 비트코인 가격의 상승이라고 하는 것이 단발적인 게 아니라는 거죠. 단기간에 어떤 만들어진 어떤 그런 뭐 유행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어, 그 금 가격의 움직임을 보면 그런 게 이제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어, 이거를 짧게 짧게 생각할 필요, 그런 상황은 아닌 거다. 어떤 굉장히 큰 흐름인데, 여기서 이제 비트코인 가격이 십이만 오천 달러를 터치했을 때의 그 전문가들의 반응이나 이런 게 나옵니다. 예를 들면 이제 코인베이스의 브라이언 암스트롱 씨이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얘기를 해요. 십육 년 전 오늘 일 달러로 비트코인을 어, 천삼백구십 개를 살 수 있었다. 일 달러에 비트코인을 천삼백 개 이상 살 수 있었다. 십육 년 전은 언제를 의미하냐면 어, 비트코인 백서가 나왔을 때거든요. 아, 비트코인 백서가 이천팔 년에 나오고 제네시스 블록이 이천구, 그, 그로부터 몇 개월 후에 이천구 년도에 나오니까 그 언저리를 얘기하는 거예요. 처음에 비트코인 탄생했을 때. 그러니까 비트코인 백서는 이제 한글 번역본을 지금 보고 계신데요. 이게 비트코인 백서 자체는 이천팔 년 시월 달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오늘이 지금 시월 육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요 십육 년 전 요 언저리에, 십칠 년 전 요 언저리에 비트코인 백서가 나왔고요. 이로부터 어, 몇 개월 지나서 이천, 아, 이천구 년 일월 달에 그 유명한 제네시스 블록이 만들어집니다. 그때부터 비트코인 역사가 시작되는 거예요. 어, 백서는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그 프로그램이 작동해갖고 첫 번째 채굴이 일어난 게 에, 이천구 년 일월이거든요. 이게 그 유명한 제네시스 블록이죠. 여기 안에 보면은 그 당시 영국의 더 타임즈가 쓴 기사 제목이 여기 안에 들어가 있어요. 제네시스 블록 안에 이런 메시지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영국에서 은행들한테 구제금융을 준다는 그런 내용의 기사가 여기 들어가 있고, 이게 역사적인 제네시스 블록이잖아요. 이게 십육 년 전에 있었어요. 이 당시에 비트코인을 일 달러에, 아까 보여드렸잖아요. 일 달러에 천삼백 개를 살 수 있었어요.
이론적인 가격입니다만 이거는 당시에. 근데 지금은 비트코인 한 개가 우리 돈으로 일억 칠천만 원, 예? 어, 달러로 십이만 오천 달러를 건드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그 거대한 흐름이 만들어진 거고, 이 물론 코인베이스 씨이오의 이 얘기는 그 당시에는 이게 미친 소리 같았지만 이게 살아남았고, 그래서 결국은 지금 비트코인이 어, 어떤 금하고 대등한, 여기 이제 비트코인 가격이고 이게 금 선물 가격이잖아요. 금하고 대등한 어떤 위치에 왔다, 이런 거를 이제 얘기하려고 한 건데, 어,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가 중요한 거잖아요. 여기까지는 왔다고 치고, 그래서 이 디베이스먼트 트레이딩이라고 하는 게 이제 시작인 거다. 앞으로 십 년은 더 간다. 이런 식의 그 흐름이, 이걸 이제 주장을 하려고 하는 거고요. 그런데 일이라는 게, 사람 일이라는 게 내가 십육 년 전에 비트코인을 알았으면 당연히 뭐 그 쓸 수 있는 모든 돈을 동원해서 비트코인을 샀겠지. 그러면 엄청난 부자가 돼 있었겠죠. 근데 그걸 어떻게 알아요? 그 시점에 십육 년 전에 비트코인 얘기를 처음 들었을 때, 야, 이거 대단하다, 이건 나중에 금이 되겠구나라고 한, 생각한 사람이 몇이나 됐겠습니까? 어, 몇 명밖에 없겠, 없었겠죠. 그러니까 이건 과거에는 그러했는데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 이거죠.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 그래서 이, 이 디베이스먼트 트레이딩이라고 하는 아이디어가 되게 의미가 있어요. 왜냐면 요, 역사상 아, 유사한 사례가 금이었으니까, 금이 이렇게 올라가는 걸 보면 지금 비트코인이 여기쯤 있다고 가정했을 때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까를 어, 한 이십 년 후에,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지금은 이천이십 년이니까 오십 년 후에 내 다음 다음 세대쯤 됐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질까를 생각하면 아득하잖아요. 그런데 그러니까 이제 비트코인을 계속 사야 한다고 이제 주장을 하는 건데, 근데 그거는 앞으로 오십 년 후의 일이고, 당장 당장 이제 우리가 크리스, 저 추석 연휴가 끝나고 난 다음에 그 또 연휴 기간 중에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미래 십 년 동안의 트레이딩은 그렇다 치고, 그래서 이제 어, 단기적인 어떤 관점에서 지금 나오고 있는 분석들을 같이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장기적으로 이 말씀을 드렸던 거고, 이거 지금 보고 계신 거는 코인텔레그래프의 기사인데요. 비트코인이 십이만 오천 달러를 터치했는데 여기서 그 다음에 순식간에 또한 음, 이천 달러 정도 떨어졌잖아요. 지금 십이만 삼천 달러니까. 그러면 단기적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느냐에 대한 기사입니다. 그래서 약 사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을 수 있다고 봐요, 이 기사에서는. 근데 이제 제가 유심히 보는 거는, 그러면 어, 여기서부터 터치를 하고 다시 내려오는 거냐?
자, 지금 미결제 약정을 보고 계신데요. 코인글라스, 어, 글래스노드가 이제 측정한 그 비트코인 옵션의 미결제 약정인데, 보시면 요 시월 말이 되면서요. 그러니까 구월 말이 되고 구월 말에서 시월로 넘어가는 사이에 미결제 약정이 이렇게 싹 정리가 되거든요. 한번 싹 정리가 되고 지금 다시 미결제 약정이 이렇게 쭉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로 봐서는 어, 이 랠리가요. 지금 십이만 오천 달러를 터치한 이 랠리가 어, 다시 지금 뭔가 축적이 되고 있거든요. 미결제 약정이. 그래서 쉽게 무너질 것 같지는 않아요. 이미 어, 구월 말에 만들어졌던 미결제 약정이 싹 정리가 깨끗하게 됐고, 그 다음 다시 지금 이게 쌓여지고 있는 거라서 요런 측면에서 보면은 어떤 가격이 조금 떨어졌다고 했고 와르르 와장창 무너질 것 같지는 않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십이만 삼천 달러 선을 지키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여기서 한 사 퍼센트 정도 가격 조정이 일어나도 이상하지 않다라고 하는 거고, 그러면서 이제 이 해당 기사에서는 예를 들면 뭐 네 시간 봉을 가지고 오십 일 그 지수 이동 평균을 계산해 보면 그게 이제 어떤 지지 레벨이 어디, 어디에 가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그게 대략 뭐 아주 극단적으로 보면 다시 뭐 십일만 달러 근처까지 내려가고 이러는데, 아주 단기적으로 보더라도 여기서 십이만 오천 달러에서 한 사 퍼센트 정도, 어, 조정을 받거나 아니면 십이만 사천 달러가 십이만 오천 달러를 넘겼었으니까 다시 일, 이사 케이가 일종의 저항선 역할을 한다거나 뭐 요런 식의 단기적인 전망들은 가능해 보여요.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부터 시작해서, 어, 다음 주 월요일 날, 금요일 날만 하루 이제 월차를 내셨다고 하면은 다음 주 월요일 날 다시 일상으로 돌아오게 되는데, 그 일주일 사이에서 벌어질 수 있는 일은 아주 기분 좋으면 더 올라가는 거고, 당연히 십이만 오천 달러 이상으로 올라가는 거고요. 만약에 그 일주일 동안 아예 시세도 보지 않고 뭐 기-, 관련된 뉴스도 보지 않았을 때에 다음 주 월요일 날 우리가 보게 되는 거는 아주 worst한 경우라도 예를 들면 십일만 달러 정도까지는 유지가 될 거다 라는 거죠. 또 그런 어떤 그림을 그려놓고 이제 우리가 추석 연휴를 즐기면 될 것 같고요. 야, 그래도 십일만 달러면 그것도 많이 떨어진 건데 라고 할 수 있는데, 어쨌든 기술적으로 그렇다는 얘기고, 그런데 이번 주에요. 이번 주에 우리나라는 다 휴지, 휴일이지만 미국에서 나올 수 있는 경제지표가 별게 없어요. 지금 보면. 그래서, 어, 시월 칠일 날 그 트럼프 대통령이 꽂아 넣은 연준 이사죠. 스티븐 마이런 이사가 연설하고, 이외에도 연준 이사들이 그냥 여러 차례에 걸쳐서 연설을 합니다. 무슨 행사가 있어가지고. 그 다음에 시월 팔일 날 공개시장위원회 의사록이 나오고, 이때 금리 인하를 한 거잖아요. 그 금리 인하한 의사, 의사록이 나오고, 그 다음에 시월 이때 그런 일이 있었죠. 스티븐 마이런 이사는 오십 비피 금리 인하를 주장했었어요. 그리고 나머지 모든 위원들은 이제 이십오 비피 금리 인하를 얘기했었죠. 그 이제 의사록이 나오는 거고, 시월 구일 날 목요일 날 주간 신규 실업수당 신청 건수 나오고, 연준 의장이 또 무슨 행사에서 앞에 이제 짧게 연설을 하도록 예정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이렇다 할 경제지표가 사실 없고요. 그리고 경제지표가 있어도 소용없어요. 연준이 지금 셧다운, 저 뭐야, 연방 정부가 셧다운이기 때문에 아무런 경제지표를 발표를 못하고 있죠. 그 통계청이 문을 닫았기 때문에. 그래서 음, 요게 이 셧다운이 계속되는 동안에는 경제, 정부가 발표하는 경제지표가 없고, 그런 상태에서 시월 말에 연준이 금리 인하하는 데까지 가, 어, 연준의 이제 금리 인하 결정까지, 어, 공개시장위원회가 또 열린단 말이에요. 시월 말에. 그래서 지금 연방정부가 얼마나 오랜 기간 셧다운이 될 거냐, 이제 이게 관심사여서 다음 주에는 사실 굵직한 뉴스가 없고요. 그리고 이제, 어, 삼 분기 어닝 시즌이 시작이 됩니다. 다음 주부터. 그래서 대형 은행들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 어, 삼 분기까지 얼마나, 음, 수익을 얼마나 냈는지 살펴보는 어닝 시즌이 또, 어, 펼쳐지기 때문에 다음 주에 시장이 그렇게 크게 출렁거릴 만한 이슈가, 아, 물론 그런 건 있을 수 있어요. 막, 어, 미국의 민주당하고 공화당이 다시 또 잘 협상을 해갖고 트럼프 대통령이 협상을 해갖고 그 셧다운이 종료가 되면은 미국 정부가 다시 돌아갈 거니까 경제지표도 나오고 이럴 수 있, 있겠죠. 근데 지금 분위기로 봐서는 트럼프 대통령이 너무 강경해가지고 거꾸로 셧다운이 끝나면 조정을 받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 지금 비트코인의 조정이나 주식시장의 조정은, 어, 저 랠리는 어, 셧다운 때문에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이제 그만 싸우고 다시 연방정부를 가동하자 이런 식으로 변화가 생기면은 주식도 조금 더 떨어질 수 있고요. 조정을 받을 수 있고요. 비트코인도 조정을 받을 수는 있어 보입니다. 몇 가지 중요한 암호화폐 단신 뭐 이런 게 있습니다. 골드만삭스 씨이오가 주식시장이 조정받아도 이상하지 않다라고 얘기를 했고, 마이클 세일러는 비트코인 구매를 이번 주에는 하지 않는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고, 어, 엑스알피와 관련해서는 어, 지금 이제 보면 이제 코인마켓캡이나 이런 거 보시면 비트코인은 사상 최고치를 터치하고 내려왔는데 다른 알트코인들은 별로 이렇게 힘이 없어요. 특히 엑스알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삼 달러 선 가지고 막 주저주저 하고 있거든요. 여전히 삼 달러에 안착을 못하고 있는 상태고, 엑스알피, 솔라나 뭐 이런 다른 모든 알트코인들은 지금 시월 달에 에스이씨가 현물 이티에프 승인을 내주기를 기대했는데 그것도 지금 안 되고 있잖아요. 에스이씨도 문을 닫았기 때문에. 그래서 다른 알트들은 지금 힘이 없어요. 비트만, 비트코인만 아까 말씀드린 이 디베이스먼트 트레이딩이라는 그 개념에 의해서 어, 날아가고 있는 거지 다른 alt들은 힘이 없습니다.
솔라나가 월가에서 선택한 스테이블 코인 블록체인이 될 것이다. 뭐 이런 주장이 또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번 주, 어, 지난 주말 내내 미국에서 관심사항은 이 인공지능 투자 또 인공지능 관련주의 랠리가 버블이냐 아니냐 얘기가 다시 나와요. 그도 그럴 것이 지금 엄청나게 많은 돈이 인공지능 쪽에 투자가 되고 있고 관련 기업의 주가가 날아가고 있는데 이게 이천 년도에 있었던 닷컴 버블이 아니냐 뭐 이런 얘기가 계속 나와요. 근데 이제 일종의 버, 버블이 있다라고 이제 생각합니다. 버블이 있다, 분명히. 버블은 있는데 그래서 이제 살아남을 기업과 죽을 기업이 결정될 건데 그런 얘기를 하기에는 지금 에이아이에 투자하는 기업들이 너무 커요. 예를 들면 뭐 구글, 예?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뭐 이런 아주 굵직한 이 현존하는 아이티 최고 기업들이 에이아이에다 돈을 때려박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마이크로소프트가 문 닫는다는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구글이 휘청거린다는 생각을 해보세요. 상상이 안 가시잖아요. 근데 지금 이 해당 기업들이 에, 그런 식의 거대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에이아이 버블이 터지면은 그거는 진짜 역대급 버블이 될 거예요. 닷컴 버블 저리 가라가 될, 되겠죠. 근데 이천 년도에 터졌던 닷컴 버블은 내용이 없는 그 돈도 못 버는 회사들이 어, 어, 조금 심하게 말하면 이제 뭐 인터넷을 뭐 해본다고 했다가 무너진 경우고, 지금은 돈을 벌고 있는 기업들이잖아요. 아마존, 구글, 메타 뭐 이런 데들이 다 거대 기업들이 여기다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때하고 다르다라고 하는 주장이 있는 거고, 이거 투자 안 하면 안 된다. 여기서 밀리면 어, 앞으로의 인공지능 시대에서 살아남을 수 없다고 해가지고 이건 피할 수 없는 어떤 투자다. 이런 주장도 마-, 아주 강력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그리고 주식시장에서는 여전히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죠. 비트코인이 이제 뭐 십오만 달러 간다, 이십만 달러 간다, 뭐 이런 얘기가 다시 나오고 있는데, 세일러가 설문조사를 했는데도 거기에도 열 명 중에 여덟 명은 십오만 달러 간다 이렇게 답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위기가 나쁘지 않죠. 근데 제가 체감하는 그 사상 최고치 느낌은 안 나요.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희가 매일매일 블록미디어에서 쓰는 기사들이 있고, 이 기사들 또 제가 뭐 제이제이 크립토 라이브, 라이브 방송하면서 올라오는 그 여러분들의 반응, 뭐 영상의 클릭수라든지 좋아요 개수라든지 이런 걸 보면은 과거에 어, 올 초에 느꼈던 것과 같은 그런 열기보다는 낮아요. 지금 사상 최고치인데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왜 그런가 이제 제가 고민 중인데, 어, 그 뉴스에 대한 어떤 그 뭐라 그래요? 반응 강도가 올 초에 있었던 거하고 비교해보면 현저하게 떨어져요. 그러니까 아, 트럼프 대통령이 드디어 대통령이 돼가지고 비트코인을 전략 비축하겠다고 하고 이럴 때는 굉장히 굵직굵직한 그런 큰 아젠다들이 던져졌는데 지금은 그런 게 아니고 기껏해야 나온다는 게 이 debasement trading 뭐 이런 표현이잖아요. 이거 좀 어렵기도 하고 이게 무슨 얘기야? 화폐의 가치가 어, 떨어지면서 발생하는 그 비트코인 가격의 상승이라는 언뜻 이해가 직관적으로 오지 않잖아요. 어, 트럼프 대통령이 비트코인을 전략 비축하겠다 그러면 딱 느낌이 오잖아요. 아, 미국 정부가 돈을 때려박아가지고 비트코인을 산다는 거구나. 뭐, 물론 그렇게 되지는 않았습니다만 직관적으로 딱 와버리는데 debasement 막 이래버리면 화폐 가치에 줘라 이래버리면 이게 느낌이 안 오잖아요. 추상적이어가지고. 이게 더 위험한 거예요, 사실은. 개구리가 죽을 때 조금씩 조금씩 온도가 올라가가지고 결국 개구리가 죽는다고 하잖아요. 냄비 속의 개구리가 그런 거잖아요. 지금 조금씩 조금씩 달러의 가치가 떨어지거든요. 근데 저희가 그걸 피부로 잘 못 느껴요. 달러가 조금씩 조금씩 야금야금 떨어지는데 그러다가 이제 사달이 나는 거거든요. 그게 이거예요. 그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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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잖아요. 달러 인덱스가 지금 계속 이 바닥을 툭툭툭 치고 있는데 여기서 이게 조금씩 조금씩 더 약해지는 거야. 이게 점점 점점 약해지는 거예요. 그러면 천구백팔십 년대에 일어났던 같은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금값이 이렇게 뛰어오른다는 거죠. 우리는 그걸 체감 못해요. 환율이나 이런 거, 우리나라 달러원 환율은 지금 또 천사백 원까지 기어 올라가기 때문에 우리가 느끼는 달러가 약해진다는 게 느껴지지 않아요, 잘. 예? 원화가 더 약하니까. 그런데 전 세계적으로는 지금 달러가 약해지고 있다고 천천히 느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망하는 거죠. 그러면 그 망해, 그렇게 됐을 때 우리가 어디에 투자를 해야 되느냐에 대한 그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아주 직관적이고 강렬하지 않아요. 그래서 어, 암호화폐나 비트코인 가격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는데도 불구하고 열기가 그렇게 느껴지지 않는다는 거죠. 근데 이제 조심해야 됩니다. 이럴 때. 내가 지금 죽어가고 있는 거거든요. 잘못하면. 달러 표시 자산을 갖고 있을 때 내가 죽어가고 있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빨리 도망가야죠. 딴 데로. 달러가 아닌 다른 자산으로. 그 다음에 은행보다도 높은 이자를 주는 수익형 스테이블 코인이 막 만들어지고 있다. 뭐 이제 이런 뉴스도 있습니다. 요렇게 오늘 방송 정리했고요. 어, 연휴 잘 즐기시고요. 시월 십이일 일요일 오후 두 시에 광화문 교보문고 본점에서 원화 스테이블 코인 사용 설명서, 이거 제가 이 책 쓰는데도 참여했는데 북토크가 열리니까요. 요거 이제 연휴 신나게 즐기시고, 어, 아, 심심하다 이제 다음날 어, 월요일날 이제 일상으로 돌아와야 되는데 그래도 조금 더 공부를 심도 있게 해봐야겠다 싶으시면은 광화문 교보문고로 오십시오. 그러면 저도 직접 보실 수 있고 이 저자들의 북토크, 어, 보실 수 있습니다. 원화 스테이블 코인 사용 설명서도 한번 관심 가져주세요.
지금까지 블록미디어의 제임스 정 기자였고요. 추석 때에도 크립토 코리아는 계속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눌러주시면 더 힘을 내서 좋은 뉴스로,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추석 연휴 되세요.